이번 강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퓨즈에서의 레이아웃을 사용하는 방법과 사용자 정의 클래스, 그리고 UX 반복 처리되는 부분, scroll view 처리, 그 다음에 페이지 컨트롤 되는 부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 폴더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그 폴더에 각각의 그 패널들을 사용자 정의 클래스화 시켜서 만들어 놓고 해당 클래스를 main view.ux에서 끌어다 쓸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 그 상태에서 페이지 컨트롤을 이용을 해서 각각 페이지를 전환을 시켜서 패널이라든가 dock 패널, stack 패널들에 대한 화면을 swiping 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고 새로운 폴더를 하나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Panels라는 폴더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panels 폴더에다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고 UX markup이라는 메뉴를 선택을 해서 UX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myPanel이라는 이름으로 UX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성을 하시면 패널이 하나 생기게 되고요. 클래스라는 UX property에 그 panels.mypanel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요거는 파일 이름에 따라서 folder name과 파일 이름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렇게 클래스가 정의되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스튜디오에서 보시면 방금 생성했던 myPanel이라는 게 이제 your class 요 리스트에 이렇게 생성이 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클래스를 선언을 하시면 클래스에 있는 내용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실질적으로 이제 보이시게 하시려면 이제 main view에 이렇게 panels.my panel 이렇게 선언을 하시면 이제 이 클래스가 이 main view 화면 안에서 사용을 한다 라고 이렇게 선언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눈에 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은 이제 패널 안에 이제 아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요거를 내용을 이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use Studio를 이용을 해서 이제 만들어 볼 건데요. 네. 근데 이제 Fuse Studio를 이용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 에디터를 이용을 해서 이제 코드를 직접 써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스튜디오하고 에디터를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만들어 놓은 패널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그 My Panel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안에다가 우선 저는 rectangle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Rectangle을 저는 일단은 두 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옮기시면 이렇게 rectangle이 생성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 Locate in Editor 라는 메뉴를 클릭해 보시면 Sublime Text의 그 소스 코드 위치로 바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정확하게 어느 위치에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시기가 좀 편하시겠죠. 자, 이제 rectangle을 선택을 하시고 저는 사이즈를 100에 100으로 주고 컬러를 파란색 정도 색으로 주고요. 두 번째 rectangle을 또 100에 100 사이즈로 주고요. 붉은색으로 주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첫 번째 rectangle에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100에 100 사이즈고, 두 번째는 빨간색인데 100에 빨간색이고 100에 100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제 겹쳐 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패널은 퓨즈에서의 이제 기본적인 패널 속성은 그 포토샵의 layer 속성과 비슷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 있는 게 이제 보이는 거고 그 밑에 한 층씩 한 층씩 이렇게 깔려 있는 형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더 빠르실 것 같습니다. 우선 화면을 좀 나눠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rectangle을 Rectangle을 요 상단에다가 하나 붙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영역을 다 채울 수 있도록 위에서 뭐 예를 들어서 화면을 구성을 할 때 위에는 이제 메뉴를 하나 만들고 밑에 이제 그거에 대한 컨텐츠가 보일 수 있는 화면을 구성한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위에 한 요만큼 정도를 그 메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그 공간으로 하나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컨텐츠를 채울 수 있는 공간으로 그렇게 레이아웃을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element들은 제가 지우도록 하고요. 이제 패널을 두 개를 만들도록 할게요. 패널을 하나 만들고 또 하나 패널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첫 번째 패널에 width 값을 100%로 주고요. Height는 10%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는 좀 오렌지가 좋을 것 같네요. 오렌지를 주고 이 패널에 대한 element 위치를 top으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패널은 똑같이 width가 100%고요. Height는 90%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컬러를 brown으로 줄까요? 네. 이렇게 하도록 하죠. 지금 첫 번째 패널하고 두 번째 패널하고 차이가 딱 있죠. 네. 위에 패널은 상단으로 하나 정의를 해놨고요. 네, 아래에 있는 패널은 아직 위치를 정하지 않았습니다. 소스 코드에 가보시면 alignment가 얘는 top이고 얘는 기본적으로 이제 가운데 위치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패널의 속성이 겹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겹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럴 때는 얘는 이미 지금 10%와 90%로 나눠놨기 때문에 얘는 하단으로 이렇게 붙이시게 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레이아웃을 구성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소스 코드에 또 가보시면 얘는 bottom으로 내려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영역이 나눠져 있는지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죠. 텍스트를 그 첫 번째 메뉴 되는 부분에 텍스트를 하나 두고 네, top이라고 이름 하나 지고요. 사이즈는 좀 더 크게 보시라고 한 50 정도로 제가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컬러를 제가 흰색으로 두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텍스트의 위치를 정 가운데 놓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패널에도 텍스트를 하나 작성을 하고 센터라는 이름을 하나 정해 놓고요. 얘도 한 50 정도 제가 주도록 할게요. 컬러도 화이트로 해두고 얘도 정 가운데 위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스 코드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보시면 화면 상단에 얘는 지금 10%로 영역을 차지하고 있는 하나의 이제 메뉴, 예를 들어서 이제 메뉴 영역인 거고, 여기는 이제 컨텐츠의 내용을 확 채울 수 있는 공간으로 한 90%의 그 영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아웃을 구성할 수 있는 게 이제 패널의 속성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